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생일 축하 메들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곡이 이어져 있는데요. 앞부분은 4분의 4박자 생일 축하곡, 그리고 뒷부분은 4분의 3박자로 변박이 되어서 우리가 또 잘 아는 생일 축하곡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곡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4분의 4박자, 그리고 첫음은 솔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솔, 그리고 솔, 솔, 솔 하고 붙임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솔 두 개 안 치고 솔, 솔. 이 리듬이 조금 계산하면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솔 두 개, 은 두 개 이렇게 솔 두 개, 은 두 개, 여기 그 붙임줄로 이어져 있는 곳은 속으로 카운트 하셔야 돼요. 그래서 솔 두 개, 쿵 두 개 이렇게 안 칠 때는 쿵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솔 두 개, 쿵 두 개. 그래서 솔 두 번, 두 번, 두 번씩, 두 번씩 연이어서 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파와 솔. 이렇게 해서 솔, 요게 또 하나, 두 번, 두 번, 솔 두 번, 쿵 두 번. 자, 쿵은 혼자 입으로 하고 두 번. 솔 두 번, 쿵 두 번. 이렇게 솔 두 번, 쿵 두 번, 솔 두 번, 쿵 두 번. 그리고 솔. 이렇게 레, 파, 솔 하면서 쿵, 둘, 셋, 넷. 이렇게 있죠. 쿵, 둘, 셋, 넷, 쿵, 솔, 라, 시, 도, 오, 솔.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왼손이 지금 솔 이렇게 되어 있죠. 맨 앞에. 자, 솔, 둘, 셋, 넷 하고 솔, 밑에 솔, 셋, 넷, 또 더 밑에 한 옥타브 밑에 내려가서 솔 이렇게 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왼손이 솔 칠 때 같이 솔 두 번, 쿵 두 번, 솔 두 번, 쿵 두 번, 솔, 둘, 셋, 넷, 쿵, 솔, 라, 시 이렇게 가면 돼요. 다시 솔 두 번, 쿵 두 번, 쿵 두 번, 쿵 두 번, 쿵, 둘, 셋, 넷, 쉼표, 솔, 라, 시. 그리고 C 코드로 자, 왼손이 도하고 밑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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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됩니다. 그래서 도 하면서 도, 솔 이렇게 도, 솔, 그리고 왼손이 치고 도, 시, 도 이렇게 도 칠 때 C 코드 한 세트씩 치고 왼손 치고 오른손 쉼표니까 왼손 혼자 쿵, 도, 시 할 때 도하고 도, 그리고 레 할 때 왼손도 레하고 파라. 그래서 레, 요거는 또 D 마이너 나눔이죠. 그래서 D 마이너 라 쿵 라 시 도 이렇게 레 라하고 그리고 왼손만 쿵 치고 라에서 맞추고 시 도.
그리고 왼손 시하고 레솔이죠. 그리고 오른손이 미, 레, 레, 도, 도, 시, 라, 시 이렇게 미, 레, 레, 도 또 두 번씩 시, 솔 이렇게죠. 미, 레, 레 또 치고 도 또 치고 라, 시, 솔. 왼손은 시하고 레, 솔. 자, 요거는 GB 코드, G 코드의 자리 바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계이름 낮은 음자리표를 봤을 때 시와 레, 솔. 그래서 미, 레, 레, 도, 도, 시, 라, 시 하고 다시 도, 미, 솔, C 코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고 왼손이 쿵, 솔, 라, 시 하고 다시 도돌이표가 있죠. 그러면 도돌이 표시가 되어 있는 곳으로 가면 축하합니다. 쿵, 축하함, 레하고 파라. 왼손이 치고 라 1번으로 쿵, 라, 시, 도, 그리고 미, 레, 레, 도, 도, 시, 라, 시 하고 이번에는 2번으로 가야겠죠. 도, 그쵸? 도 하고 그 다음은 왼손이 오른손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솔, 라, 쿵, 솔, 미. 여기도 두 개 쿵, 솔, 미. 그래서 도, 솔, 라, 쿵, 솔, 미. 도, 그죠? 도, 솔, 라, 쿵, 솔, 미, 도, 둘, 솔, 솔 이렇게 가면 돼요. 자, 앞부분 곡을 한번 해볼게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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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두 개, 두 개, 쿵, 두 개. 오른손이 양손이 같이 쳤죠. 치고 두 개, 쿵 두 번, 두 번, 쿵 두 번, 쿵, 둘, 셋, 넷, 쿵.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하고 도돌이표로 가서 2번으로 가서 쿵 두 개, 쿵 두 개, 쿵 둘, 생일 축하합니다. 그쵸? 그래서 오른손이 혼자 솔, 솔, 라 하고 도, 미, 솔. 솔, C 코드죠. 도, 도, 라 같이 같이 하고 도, 도 다 넣고 그 다음은 G7 코드인데 여기서 보면 레와 파솔 낮은 음자리표 계이름 레와 파솔 하나 둘, 그리고 치면서 솔 솔, 그리고 이번에는 시하고 파솔 라, 하, 솔, 그쵸? 하나 둘, 그리고 파솔 칠 때 레, 레, 그리고 다시 도미솔 둘, 도, 도, 솔, 미, 도, 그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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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그리고 손 돌려서 시를 치면서 왼손 도하고 파라 둘 하고 왼손을 한꺼번에 짠. 충분히 페르마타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한 4박 정도 더 끌고 시라 둘 한꺼번에 왼손이 짠 있고 생일 그를 할 때 파, 파, C 코드 누르면서 도미솔 미, 도 하고 시 파솔로 바뀌면서 레, 레 하고 미솔 미솔 누르고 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솔, 솔, 라, 솔. 라 왼손이 쿵, 파, 파, 미, 도, 레, 레, 도 이렇게 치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둘, 셋, 넷, 쿵. 쿵. 다시 도돌이표. 둘, 왼손 누르고 충분히 있다가 여기서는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생일 축하 메들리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늘 감사합니다.